오늘 여기에 오피스 사람들이 전부 다 모여있다 이거지? 어, 그럴걸요? 그래 여기서 굳세고 건강한 남자를 만나야겠어 건강한 남자요? 어. 여기 계셨네요 안녕하세요 <laughs> 아, 사람 많다 그 그러게요 <laughs> 자, 어디 보자 굳세고 건강한 남자라 그게 그 다음 호호 취재 내용이여가지고요 <laughs> 어, 대표님 오셨다 가봐야겠네 대표님 오셨어요. 재밌게 놀아요 진토닉 한 잔이요 저도요 같은 걸로. 아 배추마켓 거기 5층에 있죠 사무실. 맞아요 거기서 개발자로 일해요. 어머 대표님이시구나. 저도 4층에서 일해요. 전 헬스예요. 저는 수영이요. 정말요? 너무 섹시하시다. <laughs> 우리 몇번 스쳤겠다. 두분다 정말 건강하시다. <laughs> 混着，混着。